세상의 기준에서 보면은 성경 기록자들은 차별주의자들이며 편협한 자들입니다. 성경 기록에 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용한 성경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눈에 성경을 기록하신 하나님은 편협한 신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성경 기록자들은 편협한 사람들로 보입니다. 그들의 관점에서 보면은 성경 기록자들은 매우 사악한 방식을 사용하고 있고 언어를 사용해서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성경은 사실 반기독교적인 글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성경에 따르면은 하나님께서 기록하시고 보존하신 성경에 따르면은 하나님께서는 한 민족에서 한 사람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땅 하나를 선택하시고 그 땅에서 하나의 산을 그 민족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있는 중국이나 일본, 한국, 유엔, 인도네시아, 미국, 아메리카 이런 모든 나라들을 통치하실 왕이 거기에서 나오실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왕은 아주 엄중하고 거침없고 군사 독재자이십니다. 이 지구라는 행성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절대 군주가 되실 분입니다. 그분은 유다지파 출신의 한 유대인이 되실 것입니다. 사람과 민족을 차별하시는 하나님으로 보일만 합니다. 문제는 기준입니다. 사람들의 기준에 맞아야 합니까? 사람들이 하나 잊고 있는 것은 하나님에게도 기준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성경을 기록하시고 자신의 기준에 따라서 세상을 운영하십니다. 그 방식이 사람들의 기준과 다를 뿐입니다. 그렇다면 사람의 기준이 맞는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기준이 맞는 것입니까? 우리 인간들이 간과하는 사실 하나는 피조물들인 인간이 사실은 하나님의 기준에 맞춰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인본주의에 찌든 이 세상의 학자들과 과학자들, 심지어 목사들이라는 사람들 역시 자신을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을 손바닥보다 못한 자신의 지성으로 가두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그 조그마한 지성에 가두어지시겠습니까? 거기에 가둬지는 하나님이어야 마땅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기준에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수많은 산들 중에서 하나의 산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시편 146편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 시온아, 주 곧 너의 하나님께서 영원히 모든 세대들에 걸쳐 치리하시리로다. 너희는 주를 찬양할지어다. 주님께서는 시온을 선택하셨습니다.
주께서 예루살렘을 지으시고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함께 모으시는도다. 세상에는 수많은 나라들이 있고 그 안에 도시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많은 그 도시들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딱 하나의 도시를 선택하셨습니다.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이사야 33장 20절입니다. 우리의 절기들의 성읍 시온을 보라. 네 눈이 예루살렘을 볼 것이니 조용한 초소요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거기에 있는 말뚝 하나도 영원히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거기에 있는 줄 하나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한 도시를 선정하시고 한 산을 선정하신 것뿐만 아니라 그 도시에 있는 말뚝 하나, 줄 하나에도 관심을 보이시며 그것이 영원히 뽑히지 아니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극심한 차별주의자이십니다. 자신이 선택한 성읍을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새가 나는 것 같이 만군의 주도 그렇게 예루살렘을 보호하실 것이라. 보호하면서 그것을 구해 주실 것이며 건너와서 그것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살고 있는 도시를 지켜주시거나 구원해 주신다는 약속이 있습니까? 워싱턴이나 런던, 서울, 그 어디를 지켜주시고 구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오직 예루살렘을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또 주께서 시온에서 포효하시고 예루살렘에서 그의 음성을 내시리라. 또 하늘들과 땅이 진동하리라. 그러나 주는 그의 백성의 소망과 이스라엘 자손의 힘이 되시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나의 거룩한 산 시온에 거하는 주 너희 하나님임을 알게 되리니 그때 예루살렘은 거룩하게 될 것이요 다시는 타국인들이 그것을 통과하지 못하리라. 주님께서는 시온산, 예루살렘, 이스라엘 자손의 힘이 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타국인들이 다시는 이 땅을 짓밟지 못하리라고 약속하십니다. 한 나라, 한 민족, 한 도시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곳에 있는 하나의 산을 선택하셨습니다. 임의적으로 하나님 마음대로 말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 출신의 한 유대인이 온 세상을 통치하게 될 것입니다. 성경의 하나님은 이런 식으로 인간들의 인본주의, 법률, 인간들이 말하는 정의와 평화, 번영, 질서를 이렇게 섬뜩하게 비웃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성경이 자국으로 들어오는 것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성경의 하나님을 자신들의 삶과 자신의 인생과 인간의 역사에 들어오는 것을 탐탁치 않게 여기는 것입니다.
이러한 편협하고 차별주의적인 그런 하나님을, 그런 성경을 그 누구도 접하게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출판되지 않기를 바라고 카톨릭 교도나 모슬렘 교도들이 성경을 결코 읽지 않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학교에서도 성경을 치워버리고 강단에서도 성경을 치워버리고 심지어 신학대학에서도 성경을 치워버립니다. 그것도 아주 서둘러서 말입니다. 인간의 관점에서 하나님은 참으로 순수한 인종차별주의자이십니다. 심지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하나님 대신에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하나님의 영적 인도를 거부하고 반역하기도 하고 그분의 계명들에 복종하기를 거역했을 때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이 민족 안에 있는 그러한 패역이나 죄악을 보지 않으시겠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세상에 이러한 민족이 어디에 있습니까? 민수기 23장 21절입니다. 주께서는 야곱의 죄악을 보지 않으시며 또 이스라엘의 패역을 보지 않으셨도다. 주 그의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며 왕을 환호하는 소리가 그들 가운데 있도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마호메트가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셨습니다. 부처를 선택하신 것이 아니고 엘리야를 선택하셨습니다. 카이사가 아니라 모세를 선택하셨고 헤롯이나 빌라도가 아니라 바울을 선택하셨습니다. 다이아나 황태자비가 아니라 사라를 선택하셨고 카인이 아닌 아벨을, 프랭크 시나트라가 아닌 에스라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에서가 아닌 야곱을 선택하셨고 이스마엘이 아닌 이삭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러한 임의적인 하나님의 선택에 대해서 세상은 그러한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다니 하고 미심쩍은 눈빛으로 바라봅니다. 전혀 놀랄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에게 사랑과 자비를 항상 베푸시겠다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에게 결코 자비를 베풀지 않으시고 도처에서 그 사람들을 죽이시고 그 시체들을 위해서 들짐승들이 겨울을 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 자신의 백성을 향한 저주와 책망이 뒤섞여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당하게 될 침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활과 창을 잡을 것이라. 그들은 잔인하고 자비가 없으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같이 포효하는도다. 또 그들은 말을 타고 너를 대적하여 전쟁을 준비하는 사람들처럼 대열을 짜는도다. 이스라엘 민족을 대적할 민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가지들이 마르면 꺾여 여인들이 와서 그것들로 불을 피우리니 이는 명철이 없는 백성임이라. 그러므로 그들을 지으신 분께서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분께서 그들에게 은총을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받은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은총을 베풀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현대인들은 자신들이 지성적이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진리를 넓게 포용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러한 현대인들이 이런 편협한 책, 편협한 신이 쓴 편협한 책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아무리 종교서적이라고 해도 그렇게 하기는 아주 어렵습니다. 성경이 진실로 하나님의 책, 주의 책이라면은 현대인들은 이미 그 책에 의해서 영원히 저주를 받은 상태입니다. 성경은 세상 모든 사람들을 저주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사람들은 성경에 접근하게 되면은 참으로 불쾌하고 화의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곤욕스러워합니다. 대중매체와 공교육에서는 하나님의 책, 주의 책을 믿지 못하도록 온갖 세뇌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성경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가능성을 전혀 염두에 두고 있지 않습니다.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의 도움 없이 성경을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이유입니다. 성경의 저자께서는 자신의 백성을 멸하는 것을 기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가장 무서운 구절입니다. 주께서 너희에게 선을 행하시고 너희를 번성케 하시기를 기뻐하신 것 같이 주께서 너희를 멸하시고 너희를 망하게 하시기를 기뻐하시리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망하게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답니다. 또 너희는 내가 차지하려고 들어갈 그 땅에서 뽑히게 될 것이니라. 성경에 따르면은 남편은 아내를 주관해야 됩니다. 남편의 주관을 받지 못하는 아내와 그 가족을 멸하실 것이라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여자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의 고통과 너의 임신을 크게 늘리리니 네가 고통 가운데서 자식들을 낳을 것이요 너의 바람은 네 남편에게 있을 것이니 남편이 너를 주관할 것이라 하시더라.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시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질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절제하고 남편을 사랑하며 자녀들을 사랑하고 신중하며 정숙하고 집안일에 힘쓰며 선하고 그들 자신의 남편에게 복종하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모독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신이 선택한 한 민족을 전 세계에 흩어버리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렇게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AD 70년에서 2000년 사이에 이렇게 디아스포라, 즉 유대인을 흩어지게 하는 데 일조했던 그 역할을 주도했던 모든 국가를 하나님께서 또 쓸어버리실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0장 11절입니다. 주가 말하노라. 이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구원할 것이요 내가 너를 흩어버렸던 모든 민족들을 완전히 끝낼지라도 내가 너는 완전히 끝내지 아니할 것임이라. 그러나 내가 너를 공의로 바로잡으리니 너를 전혀 벌하지 않은 채 두지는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벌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벌하시는 데 쓴 다른 민족들을 완전히 끝내버리시겠다고 하십니다. 현 시대의 모든 나라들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비칠 것 같습니까? 희망찬 미래로 보일까요? 이렇게 성경은 유엔과 온 세상 나라들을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기록자들은 500명의 실제 증인들이 부활한 몸을 입은 한 사람을 자기들의 눈으로 직접 목격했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록은 사실 인간의 상식적인 법칙과 자연 법칙을 무시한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기록했던 성경의 기록자들에게는 군인도 있었고 의사도 있었습니다. 한 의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확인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부활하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3일간이나 무덤에 있었습니다. 의사가 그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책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런 역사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성경은 역사책인 것입니다. 빌라도와 헤롯이라는 로마 정치인 두 사람이 이 사람들이 휘두르는 사법권 하에서 발생한 역사적인 사건입니다. 이 역사책에 따르면 예루살렘은 로마 군대에 의해서 AD 70년에 파괴되었습니다. 이 역사책에는 BC 2300년경에 있었던 전 세계적인 홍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집트나 아시리아, 바벨론, 페르시아, 그리스, 로마로 이어진 왕국들에 대한 이야기가 있고 성전 건축에 대해서 두 번이나 언급하고 있는데 이것이 다시 파괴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력 충돌에 참여한 군대의 숫자도 나오고 전투에서의 사상자 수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이스라엘이 카나안을 정복하는 일, 12번의 기근, 이스라엘과 유다 왕들의 통치 기록 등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역사책의 기록자들은 자신들이 기록한 것이 신화나 전설이 아니며 그들이 기록한 민족과 국가들에 의해서 일어날 사건을 다룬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참된 역사입니다.
누가복음 2장에서 동정녀 탄생 사건이 발생합니다. 누군가 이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있었던 일이고 이것은 사실이고 역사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가 그것을 받아들이든지 받아들이지 않든지 그것은 그 사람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그것을 믿는다고 해서 사실이 되는 것도 아니고 믿지 않는다고 해서 거짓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과 그들의 가치관과는 별개로 이 사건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9장에서 회심했습니다. 이것도 사실 역사적으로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누가는 그 사실을 정확하게 목격하고 그대로 있는 그대로 기록했습니다. 누군가 그 사실을 믿든지 그렇지 않든지 그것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역사적으로 일어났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에 기록된 사건에 대해서 무엇을 믿든지 무엇을 믿지 않든지 그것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믿든지 성경에 기록된 사건의 실제 여부와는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무엇을 믿든지 그 어디에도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신앙은 그 사건의 발생 유무에 관한 한 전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 이러한 역사적인 사실들의 기초를 두지 않는다면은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은 사실 우스갯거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다른 종교들을 한번 보십시오. 카톨릭, 개신교, 불교, 유대교, 감리교, 심지어 무신론자, 인본주의, 힌두교, 도교, 시아파 회교도, 불가지론자들, 그리스 종교, 침례교의 신앙, 이러한 것들을 다 마찬가지입니다. 문제는 그것이 사실에 기반한 것이냐 그렇지 않느냐입니다. 홍해는 갈라졌습니다. 홍해는 습지에 있는 갈대의 바다가 아니었습니다. 실제 바다였습니다. 출애굽기 12장에서 15장에 따르면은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성경 저자에 따르면 말입니다. 열왕기상 9장에 보면은 그곳은 솔로몬의 해군이 정박할 수 있었던 곳입니다. 사람들이 이러한 일에 대해서 어떠한 의견을 낸다 해도 역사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문제에 대해서 횡설수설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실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고린도 15장에서 바울은 한 죽은 사람이 무덤에서 일어나서 사람들과 함께 먹고 교제를 나누었고 하늘로 올라갔다는 이러한 사실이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라면은 그 누구도, 세상의 그 누구도 죽음 이후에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알 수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믿는 사람들 중 그 누구도 진리를 외칠 수 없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일어난 역사적 사실이 실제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면 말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의 일이 실제 역사가 아니라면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그 누구도 죄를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미래의 어느 때 무덤에서 일으켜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감옥에서 두 번이나 가석방 없이 종신형을 선고받은 그러한 죄인보다도 그리스도인들이 더 비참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실제적인 역사이거나 아니면은 단순한 종교적인 허구일 뿐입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둘 다가 될 수는 없습니다. 수학은 성경이 역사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평생에 걸쳐서 공부하는 몰몬경이나 코란, 도덕경, 하디스, 마하트마 간디의 어록, 수트라, 교황들의 발언, 높은 책꽂이를 가득 메우고 있는 하버드 인문학의 교재들, 이러한 것들은 모두가 다 종교적인 허풍이거나 단순한 철학이거나 영적인 오물들에 지나지 않습니다. 수학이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 책장을 가득 채우고 있는 오물들에는 죄인들의 입맛을 맞추기 위해서 설탕이나 향료, 소금 등의 조미료가 가미되기도 합니다. 인간의 자기의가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성경을 기록하시려고 구상하셨을 때 하나님께서는 인류 역사의 마지막 때에 있을 역사적 사건들을 역점적으로 다루기로 마음먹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 기록은 대부분이 미래 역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2000년 이후의 일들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이 진지하게 성경을 공부한다면은 항상 미래의 사건들을 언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다시 모이는 일, 에큐메니칼 종교통합운동, 휴거, 그리스도의 심판석, 어린 양의 혼인식, 대환란, 다니엘의 70주, 멸망의 아들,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아마겟돈, 재림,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복, 천년왕국, 영원세계 등 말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일들이 있기 전에 교회는 완전한 배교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 이후에 그리스도께서 천년간 통치하실 것입니다. 마지막 반역이 있을 것이고 또 마지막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이 태양계가 붕괴할 것입니다. 새 하늘들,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앞으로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의 인자하심 가운데 그의 은혜의 지극히 풍요함을 오는 시대들에 보여주시려 함이니라. 앞으로 와야 할 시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의 아주 풍성함을 이 시대들에 보여주실 것입니다. 내 아버지 집에는 많은 저택들이 있느니라.
주님의 약속입니다. 성경에는 20가지가 넘는 수많은 주제들이 있습니다. 역사를 다루는 주제 말입니다. 그런데 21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현대의 종교 지도자들, 교육자들, 정치인들, 군사나 과학의 수뇌부들은 이 중에서 딱 두 가지 항목만을 알아냈습니다. 바로 에큐메니칼 종교 통합과 교회들의 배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현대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참된 의미에서 진짜로 성경의 문맹자들입니다. 그들에게 성경은 닫힌 책입니다. 성경에는 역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관한 내용이 나옵니다. 성경 스스로 자기가 무엇인지 말한다면은 성경은 스스로 자신이 역사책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정하신 선지자들과 제사장들로 이루어진 민족이 몰락해서 인본주의적인 불가지론자의 민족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변질시켰으며 그들의 흠은 그의 자손들의 흠이 아니니라. 그들은 패역하고 비뚤어진 세대로다. 하나님께서 택하셨다고 하는 이 민족은 이들이 내뱉는 유일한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우리 하나님은 한 분 주시니, 고작 이것입니다. 즉 한 분 하나님께서 계시다는 것을 믿는 믿음, 그 정도의 믿음선에서 끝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호메트 역시 한 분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었습니다. 우주의 모든 마귀들 역시 한 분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의 믿음이 고작 이 정도의 수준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한 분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니 잘하는 것이라. 마귀들도 믿고 떠느니라. 마귀들 역시 유신론자들입니다. 마귀들 중에 무신론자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심지어 다신교도들이 아니고 마귀들은 유일신을 믿는 자들입니다. 한 분 하나님의 계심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한 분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계십니까? 잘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이상에서 발전하지 않는다면은 여러분의 믿음은 마귀가 믿고 있는 믿음과 동일한 믿음입니다. 마귀들 역시 창세기 1장 이래로 한 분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쭉 믿어왔습니다. 너무나 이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 자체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선정하신 이 배교한 민족은 흩어진 다음에 저주받은 무화과 나무로서 원래의 땅으로 다시 모이게 될 것입니다. 이미 다시 다 모였습니다. 이들에게 국가적인 생명은 있겠지만은 이들에게는 영적인 생명은 없습니다.
국가적으로는 한 나라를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메시아를 거부한 것에 대해서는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가적으로 말입니다. 이 민족이 내는 것이라고는 잎사귀들 뿐입니다. 열매는 없고 잎사귀만 무성합니다. 첫 언급의 법칙에 따라서 이 잎사귀들은 본래 피 흘림 없이 자신의 죄를 덮으려고 자기의로 가득 찬 인간의 시도를 강조할 때 나온 말입니다. 이 무화과 나뭇잎 외투는 죄를 제거해주지 못합니다. 가려주지도 못합니다. 인간의 의는 결코 자신의 죄를 가리지 못합니다. 자기 죄들을 숨기는 자는 번성하지 못할 것이나 죄들을 자백하고 버리는 자는 누구나 자비를 얻으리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인간의 의, 비유적으로 무화과 잎으로 자신의 죄들을 덮는 사람들은 결코 하나님의 자비를 얻지 못합니다. 이러한 와중에 하나님께서는 이방 민족들을 하나로 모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죄인들로 이루어진 강력하고도 전 세계적인 연합체를 형성케 하실 것입니다. 이들은 바로 구약을 변질시키고 신약을 변개시킨 자들입니다. 유엔과 세상 나라들은 자신들에 관한 성경 말씀을 지속적으로 거절한 자들입니다. 그 결과 모닥불에 불붙인 연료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너희는 너희 마귀에게서 나와서 너희 아비의 정욕을 행하고자 하는도다. 그는 처음부터 살인자였으며 진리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자기 안에 진리가 없음이라. 그가 거짓말을 할 때는 자신에게 우러나와 한 것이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또 거짓말의 아비이기 때문이라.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성경을 찾지 못하고 참 진리이신 말씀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모두가 다 거짓말장이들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듣느니라. 한국어를 쓰는 사람들 중에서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사실 거짓말쟁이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듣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음이라. 성경은 분명하게 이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귀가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자녀이겠습니까? 1차적으로 이것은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의 말씀을 거절한 사람들에 대한 책망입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도 영적으로 얼마든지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은 이미 완성되었고 1611년에 영어 킹제임스 성경으로 전 세계 공용어로 번역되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1990년대에는 한글로도 이미 나왔습니다. 한글 성경이 나온 지가 30년이 넘었습니다. 자신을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개신교도라고 말하고 자신의 종교를 기독교라고 쓰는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왔는데 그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 말씀을 들을 귀가 없습니다. 자, 과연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일까요? 성경에 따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들을 듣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지 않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과연 어디에서 나온 자들이겠습니까? 여러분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